오늘 우리에게 주신 말씀은 데살로니가전서 5장 23절부터 28절까지입니다. 데살로니가전서 5장 23절부터 마지막 28절까지 우리 한 절씩 교독하시겠습니다. 평강의 하나님이 친히 너희를 온전히 거룩하게 하시고 또 너희의 온 영과 혼과 몸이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께서 강림하실 때에 흠없게 보존되기를 원하노라. 형제들아, 우리를 위하여 기도하라. 내가 주를 힘입어 너희를 명하노니 모든 형제에게 이 편지를 읽어주라. 아멘. 할렐루야. 예, 오늘도 주님의 평강을 누리고 승리하시는 복된 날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여러분, 어저께도 많이 더우셨죠? 올 여름 보면요, 정말 유난히 많이 더웠던 것 같습니다. 낮에도 그렇지만 특별히 밤에 기온이 떨어지지 않아서 밤잠을 설치신 분들이 아마도 많이 계실 것입니다. 저도 대도시에 살 때는 몰랐는데요. 복숭아나 감이나 사과나 벼농사 등을 짓는 밀양에 살다 보니까 기후변화에 많이 민감해졌습니다. 신경을 쓰게 됐습니다. 그러면서 야, 정말로 뉴스에서 보던 기후 이변이 심각한 문제구나. 이제는 심각한 문제다라고 하는 것을 저도 새삼 느끼게 됩니다. 여러분, 정말 심각합니다. 뉴스에 보면요, 우리나라뿐 아니라 전 세계가 기후 이변으로 인해서 많은 고통을 받고 있습니다. 기후 이변 때문에 우리 인류는 종말을 맞이하게 될 것이다. 정말 심각한 경고를 얼마나 많이 듣고 있는지 모릅니다. 그거에 따라서 정말로 우리는 기후 이변에 대처해야 된다. 대책도 많이 세우고 있습니다. 오죽하면 올림픽에서마저 저탄소 올림픽을 치른다고 난리법석을 부렸겠습니까? 그런데 가만히 보면요, 이상한 점이 한 가지 있습니다. 아니, TV 뉴스를 보더라도 그렇고 우리가 신문이나 아니면 인터넷에서도 보면 그렇게 많이 기후이변을 이야기하면서 인류 종말을 이야기하고 있는데 우리는요, 교회는 점점 예수님의 재림에 관해서 언급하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아니, 예전만 하더라도 그렇지 않았습니다. 한 20, 30년 전만 하더라도요, 우리는 조그만 재앙이 찾아오기만 해도 종말을 생각했습니다. 조그만 재앙 하나만 와도 우리는 아, 예수님이 오실 때가 가까운 거 아닌가, 재림을 생각했습니다. 기억했습니다. 그런데 지금은요, 아무리 뉴스에서 그 인류의 종말이 다가오고 있다라고 그렇게 이야기해도 다시 오실 주님을 우리는 잘 생각하지 못합니다. 자, 그렇다면 여러분, 우리에게 있어서 진짜 위기는 무엇일까요? 진짜 위기는요, 기후이변이 아니라 진짜 위기는 우리가 다시 오실 주님을 생각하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다시 오실 주님을 기억하지 않고 거기에 준비하지 않는다는 것이 진짜 위기입니다. 여러분, 오늘 본문에 나오는 데살로니가 교회는요, 우리와 정반대였습니다. 데살로니가 교회의 문제는요, 재림에 관한 문제였습니다. 사실 데살로니가 교회는 재림을 기다린 교회였습니다. 다만 재림에 대한 믿음과 자세가 좀 잘못되었을 뿐입니다. 자, 그렇다면 어떤 교회가 진짜 문제일까요? 어떤 교회의 문제가 더 심각할까요? 아, 주님이 곧 재림하시니까 이 땅에서 좀 소홀히 살아도 되지 않나, 이렇게 생각했던 데살로니가 교회가 문제일까요? 아니면 종말적인 징조가 보여도 이 땅의 것을 생각하고 이 땅의 것만 집착하고 있는 오늘날 우리들 현대교회가 더 문제일까요? 우리는 진지하게 돌아봐야 합니다. 어느 교회가 진짜 문제인가? 여러분, 성경은요, 주님이 반드시 다시 오신다고 분명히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성경의 말씀은요, 반드시 이루어집니다. 또한 재림이 아니더라도요, 우리는 언젠가는 우리 주님을 만나게 되어 있습니다. 주님 앞에서 이 땅의 삶을, 우리가 걸어온 삶을 평가받게 되어 있습니다. 그것을 잊지 마시고 우리가 이 땅을 살아가지만 이 땅의 것에 파묻혀 사는 것이 아니라 우리 주님을 잊지 않고 우리 주님을 바라보며 우리 주님만을 쫓아가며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렇다면 종말의 시대를 살아가고 있는 우리는요, 어떻게 살아가야 할까요? 정말로 종말 종말 하는데 종말의 시대에 우리는 무엇을 해야 합니까? 먼저는요, 종말의 시대를 살아가는 우리는 더욱 우리 주님과 친밀한 교제를 가져야 합니다. 더욱 우리 주님과 깊은 교제를, 깊은 동행을 만들어 가야 합니다.
오늘 본문 시작인 23절 보면요, 평강의 하나님이 친히 너희를 온전히 거룩하게 하시고, 여기 보면 친히 우리를 온전히 거룩하게 하신다고 그렇게 말씀하셨습니다. 그만큼 우리와 하나님은 종말이 오면 올수록요, 더욱 친히 친밀한 관계를 가져야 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여기서 친히 우리를 거룩하게 하신다는 것은 그만큼 우리가 하나님과 친밀한 관계, 친밀한 교제, 또한 친밀한 예배와 동행을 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렇게 될 때 어떻게 합니까? 평강의 하나님께서 친히 너희를 온전히 거룩하게 하시고 또 너희의 온 영과 혼과 몸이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께서 강림하실 때까지, 우리 주님이 다시 오실 때까지 흠없게 보존되기를 원한다고 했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주님과 친밀히 동행하게 될 때 그때 우리의 혼과 영과 몸이 온전히 흠없게 보존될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의 영과 혼이 흠이 없으려면요, 하나님 앞에 거룩해야 합니다. 거룩하다라고 하는 원뜻인 하기오스라고 하는 헬라어는요, 구별되었다라고 하는 뜻, 그리고 하나님께 봉헌되었다라고 하는 그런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여러분, 거룩하다라고 하는 것은요, 우리가 교회에 등록했다고 거룩해지는 것이 절대 아닙니다. 거룩하다라고 하는 것은 우리가 봉사 좀 했다고 거룩하다라고 하는 것을 얻는 것이 아닙니다. 봉사라고 하는 것은요, 세상 사람들도 얼마든지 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세상 사람들이 봉사했다고 해서, 구제했다고 해서 그들을 거룩하다라고 이야기하지 않지 않습니까? 거룩하다라고 하는 것, 거룩은 오직 하나님을 찾는 자, 그리고 하나님께 드린 자에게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것이라고 인정해 주신 것이 거룩입니다. 내가 내 것이다, 내 것으로 받았다라고 그렇게 인정해 주는 것이 거룩입니다. 거룩은 우리가 만들어낼 수 있는 것이 아닙니다. 그러므로 우리는요, 하나님 앞에 더욱 가까이 나아가고 하나님께 우리를 드리는데 힘써야 합니다. 그럴 때 우리가 거룩해지고, 그렇게 우리는 종말의 시대를 구별되어 살아가야 합니다. 다음으로 종말의 시대에 우리는 어떻게 살아가야 할까요? 종말의 시대에 우리는 이루어 주시는 주님을 신뢰하며 살아가야 합니다. 오늘 본문 24절 보니까 너희를 부르시는 이는 미쁘시니 그가 또한 이루시리라, 그가 또한 이루시리라, 이렇게 말씀을 주고 있습니다.
말세라고 하는 것은 다른 것이 아닙니다. 말세는요, 주님 만날 때가 가까이 왔다라고 하는 것이 말세입니다. 흔히들 말세, 종말이라고 하는 것을요, 정말 노아의 홍수 심판처럼 파괴적인 그런 종말로 보는 것, 파괴적인 심판으로 보는 것은 주님을 두려워하는 세상적인 관점에서 바라볼 때 그렇게 보는 것입니다. 우리는요, 종말이 온다 할지라도, 말세가 온다 할지라도 전혀 두려워할 필요가 없습니다. 우리는 종말이 오면 올수록 우리는 주님을 더욱 의지해야 합니다. 반대로 세상은요, 종말이 오면 올수록 자신들을 의지하라고 합니다. 아, 종말이 오면 우리는 과학적으로 이것을 해결해야 한다고 그렇게 이야기하고, 말세가 오면, 종말이 오면 정치적으로 각 국가가 서로 협력해야 한다고 하고, 또한 종말이 올수록 우리는 박애 정신으로, 인류애로 우리는 서로 사람들이 하나가 되어야 한다고 그렇게 이야기합니다. 종말의 위기를 극복해야 한다고 합니다. 하지만 여러분, 세상은요, 믿을 것이 못 됩니다. 세상을 우리가 믿고 세상을 의지하게 되면 반드시 우리는 세상에 속아 넘어가게 되어 있습니다. 하지만 우리 주님은 어떠십니까? 우리 주님은요, 미쁘신 주님이시라고 했습니다. 신실하신 주님이라고 했습니다. 약속을, 말씀을 반드시 지키시고 이루시는 주님이시라고 했습니다. 주님은 우리에게 주신 말씀을 반드시 이루어 주십니다. 그것도 주님이 이루어 주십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종말의 때에 세상의 소리에 흔들리지 아니하고 기도와 말씀으로 더욱 주님을 의지해야 합니다. 약속을 믿고 우리 주님을 따라가고 순종해야 합니다. 그 가운데 우리 주님께서 이루어 주시는 역사를 경험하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다음으로 우리가 종말의 때를 살아간다면요, 우리는 더욱 주님의 교회를 세우는데 힘을 써야 합니다. 25절 보니까 형제들아 우리를 위하여 기도하라. 여러분, 이 말씀은요, 기도의 사역을 말씀하는 것입니다. 중보의 사역을 우리에게 강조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기도라고 하는 것은요, 주님의 교회를 이루는 가장 기본 중의 기본입니다. 왜냐하면 주님이 두세 사람이 내 이름으로 모인 곳에 함께 하신다고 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바울은요, 재림의 문제로 고민하고 있는 데살로니가 교회를 향해서 너희가 할 일은 다른 것이 아니다. 너희는 기도하라, 기도부터 하라 라고 그렇게 가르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26절에 거룩하게 입맞춤으로 모든 형제에게 문안하라고 합니다. 여러분, 이 말씀은요, 서로 하나 되라는 것입니다. 서로가 사랑의 공동체를 만들어 가라는 것입니다.
누가복음 7장에 보게 되면 예수님은요, 예수님을 초대했지만 예수님께 입맞추지 않았던 바리새인 시몬을요 나무랬습니다. 너가 나를 초대해 놓고 너는 나에게 입맞추지 않았다. 입맞추지 않았다라고 하는 것은요, 한마디로 진심을 보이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시몬은 겉으로는 예수님을 자기의 집으로, 바리새인이지만 자기의 집으로 초대했습니다. 식사 초대를 했습니다. 하지만 입맞추지 않았습니다. 그만큼 자기의 본성은 예수님을 아직 영접하지 않았다라고 하는 것을 드러내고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종말의 때에 얼마나 우리 가운데 보면요, 믿는다고 하지만 서로를 향해서 미워하고 시기하고 분열하는 그런 모습들이 많이 있습니까? 우리는 얼마나 사랑으로 거룩하게 입맞추고 있습니까? 여러분, 우리가 우리끼리 입맞추지 않는 것, 이거는 사람만 분열하고 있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가 입맞추지 않으면 우리도 주님과 멀어지게 되어 있습니다. 여러분, 교회 안에 분열이 일어나잖아요. 문제가 있잖아요. 그러면 그냥 사람하고만 그렇지 주님하고는 아무 문제 없다, 이런 경우 본 적이 없습니다. 사람과 문제가 있게 되면요, 주님과도 문제가 있게 되어 있습니다. 우리는 이것을 주의해야 합니다. 그리고 마지막에 종말의 때에 우리는 더욱 말씀에 힘써야 한다고 그렇게 우리에게 말씀을 주고 있습니다. 27절 보니까 모든 형제에게 이 편지를 읽어주라고 합니다. 그것도 뭐라고요? 내가 주를 힘입어 너희에게 명하노니. 명한다고 했습니다. 그냥 권면이 아니고요, 이것은 명령이라는 거예요. 말씀을 읽어주는 것, 우리가 말씀을 서로 서로 나누고 그 가운데 말씀을 깨닫고 말씀으로 무장하고 말씀으로 힘입어 교회를 세우는 것은 주님의 명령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도요, 종말의 때를 살아가고 있습니다. 지금도 우리는 시간적으로 점점 점점 주님께 가까이 가까이 다가가고 있습니다. 우리는 이것을 깨달아야 합니다. 종말의 때가 가까이 오고 있다. 주님 만날 때가 가까이 오고 있다. 이것을 깨달아서 오늘도 우리 주님과 친밀히 교제하는 그런 날이 되시고, 또한 오늘 하루 주님 보시기에 기뻐하시는 주님의 귀한 공동체, 사랑의 사역, 기도의 사역, 말씀의 사역에 힘쓰시는 저와 여러분 모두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종말의 시간을 살아가고 있는 우리가 세상을 바라보지 않고 주님만을 바라보며 말씀을 쫓아갈 수 있도록 우리를 가르쳐 주시니 감사합니다. 말씀과 기도 속에서 우리가 더욱 주님과 친밀히 교제를 나눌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시고 또한 믿고 순종하는 가운데 이루시는 주님을 경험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주님의 인도하심 속에 은혜와 평강을 누리는 복된 날이 되기를 소원하옵고 세상 끝날까지 우리와 함께 하신다 약속하신 살아계신 우리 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